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은 강북구 수유역 인근 포룸빌라 준비했습니다. 5억 중반대 가격이지만 위치와 내부 크기 생각하면 훌륭하고요. 오늘의 집 위치 4호선 수유역 도보 3, 4분 거리로 수유역 먹자골목 나오면 바로 있습니다. 집 주변 도보 1, 2분 거리에 수유중앙시장 등 재래시장 있고요. 지하철 인근 다양한 인프라까지 모두 도보 5분권 안쪽입니다. 역세권 투자 및 실거주 목적 매물 알아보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는 입구부터 천천히 볼게요. 신발장과 중문 등 기본 구성이 잘 돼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으로 한 번에 소등도 가능합니다. 내부 들어오면은 바로 거실 나오는데 거실 상당히 커요. 보통 포룸 구조에서는 거실을 좀 작게 만들고 방들을 일부러 4개를 만들어서 좀 커 보이는 효과를 내려고 하는데 이 집은 4인용 소파 자리가 넉넉하게 나올 정도 거실이고요. 거실장 앞은 막 크게 뚫려 있는 편은 아닌데요. 앞건물이 높지 않아서 2층부터도 채광이 상당히 괜찮아요. 확실히 넓이 괜찮고요. 주방 거실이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시각적으로도 좀 더 커 보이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4인용 이상 소파 들어가고요. TV 자리까지 거실 폭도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시스템 에어컨 등 기본 옵션도 훌륭하고 인테리어도 밝고 모던한 느낌이라 대부분 연령층에서 좋아하실 만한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마루 소재로 바닥재가 시공돼 있어서 유지하거나 관리하시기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이 인테리어 색감 자체가 그냥 모든 제품을 새로 안 사고 집안에 가지고 계셨던 소파나 이런 거 가져오셔도 잘 어우러질 만한 깔끔한 느낌이에요. LED 등 전체적으로 밝게 잘 분산돼 있고요. 우선은 확실히 답답하지 않은 느낌이 이 집의 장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넓은 집 찾는 분들, 특히나 주방 쪽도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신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거실과 연결돼 있고 거실 크기가 괜찮으면은 보통 주방이 좀 작아 보이기 마련인데 그럼에도 상당히 넉넉한 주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선 요즘에 기본으로 제공되는 게 냉장고 자리 2대 넉넉하게 들어갈 정도 공간 나오고요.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 형태로 돼 있는데 상부장, 하부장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고 주방창은 거실 쪽하고 맞바람도 칠 수 있어요. 싱크대 기본뿐 아니라 키 큰 장이나 냉장고장 옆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있고요. 장식장이나 이런 것까지 활용하시면은 다양하게 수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식탁은 미리 설치가 된 형태인데 조금 아쉽다면은 4인용, 6인용 이런 큰 식탁은 설치하기가 조금 애매하고요. 대신에 미리 설치된 식탁 이용하시면은 가볍게 식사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 없어 보입니다.
확실히 주방 넓어요. 인덕션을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요즘은 사실 가스레인지보다 이런 인덕션 하이라이트를 메인으로 쓰는 집들이 많다 보시면 돼요. 또 하나의 장점은 주방 옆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도 세탁기, 건조기 전혀 무리 없이 보관 가능하고, 이 다용도실 동선이 참 괜찮은 게 주방 옆으로도 드나들 수 있는데 가장 작은 방 안쪽으로도 샤시로 이어져 있어서 활용도가 상당히 높아요. 자, 지금 보시는 곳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깔끔한 디자인이죠. 욕실 타일은 짙은 색상 사용해서 좀 유지관리 하시기 수월하게 만들어 줬고요. 이 정도 크기면은 크게 불만 없이 사용하기 좋아 보였습니다. 포룸이라고 만들어 놓고 방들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라고 질문 주실 수 있는데 보통 다 8자 정도는 나오는 방 사이즈예요. 어른들이 사용해도 그냥 침대 하나 두고 책상 아니면 작은 붙박이장 정도 하나 짜서 쓸 수 있고요. 모든 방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 건 아닌데 거의 대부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에어컨 때문에 좀 고민이신 분들 그런 걱정 전혀 없이 방 3개 그리고 거실에 에어컨 제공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방은 거의 안방 수준으로 방 크기가 넓게 나왔고요. 10자 정도 사이즈 나온다 보시면 돼요. 여기는 안방인데 안방에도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될 예정이고요. 그 옆에 화장대까지도 다 옵션 제공되는 제품들입니다. 붙박이장도 보시면은 상당히 고급 제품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부부욕실은 좀 아담하긴 하지만 욕실창까지 나 있어서 습도 관리나 이런 거 하시기에도 상당히 괜찮아 보였어요. 지금까지 보시면서 방 크기가 막 특별히 큰 것은 없지만 전체적으로 크기가 다 괜찮게 잘 나온 집이었어요. 무엇보다 사실 이 정도 사이즈 집 일반 동네에 있기도 힘든데 수유역 초역세권에 자리 잡고 있어서 투자적인 가치, 미래 가치까지 보실 때 상당히 괜찮습니다. 시장이나 재래시장 이런 기본 편의시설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하고 도보 5분 안쪽에 역세권 다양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다는 것도 상당히 큰 장점인데요. 궁금하신 내용이나 방문 예약은 언제든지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 몇 개 안 남았으니까 좀 빨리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